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안녕하세요. 도색하는 대순입니다. 대순아, 인사해야지. 응? 어, 그, 제가 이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, 원래는, 원래 제가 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, 여러분들 중 몇, 몇 분을 이제 제 집으로 초대해서, 예, 도색이 어떻게 되고, 조립은 또 어떻게 되고, 이런 거를, 예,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했는데, 아시다시피, 그, 제가 거주하는 곳은 대구고, 여기는 코로나십구라는 친구가 석권하고 있는 곳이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그 질병의 아버지가 지금 여기를 완 짱 먹어가지고 제가 여러분을 초대하는 거는, 예, 제국 정부의, 어, 제국 행정부의 권위에 도전하는, 예, 그런 중대한 결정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다가 제일 나은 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 뭐냐 생각해보니까 결국은 그냥 예전처럼 입문이나 이제 좀 도색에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, 예, 도색 서비스를 이제 제가 제공하는 방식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저번이랑 동일하게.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그 일정 기간 동안 여러분의 정성 어린 댓글, 나는 이 취미를 왜 하는가, 꼭 해야 되겠다, 난 워해머를 너무 사랑한다, 워해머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해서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는 투투 용법이다, 그렇기에 나는 이 서비스를 받아야 한다, 난, 난 대순이를 너무나 사랑하고, 어, 그리고 나는 이 채널의 노예가 되겠다, 난 모든 걸 다 바칠 수 있다, 내 청춘과 비틀린 애정까지 모조리 다 줄 수 있다, 요런 분들의 댓글을 받아가지고, 예? 그 댓글을 선정해서 여러분께, 예, 그 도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저번에는 두 명 받았으니까 요번에는 세 명 정도로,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물론 여러분 여기 착각하면 안 되는 게, 제가 여러분께 도색된 모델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도색 모델을 그 선정해서 구입하신 다음에 저한테 보내줘야 돼요. 예, 저도 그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돈이 많으면은 제가 막 펑펑펑 하면서 쏴, 쏠 수 있겠는데, 저는 가난에 빠진, 예, 뭐 그런, 예, 시고부 잡종, 예, 그런 친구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여러분이, 예, 댓글로 나는, 나는 정말 워해머를 하고 싶고 하고 싶은데 똥손이라 못한다. 예, 뭐 그러면 이제 저한테 이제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. 아니, 뭐, 뭐 그렇, 그래요. 뭐 죄송합니다. 제가 뭔가 좀 다른 뭔가를 해드리고 싶었는데, 아, 뭐 그럴, 그럴 수가 없네요. 아, 뭐 어쨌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당신들의 필력을 한번, 전투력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그럼 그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고, 대순이 정말 귀엽죠? 예, 대순이 정말 귀여워요. 그럼 안녕. 대순이 안녕해. 안녕해. 안녕. 안녕해. 안녕해 새끼야. 안녕하라고. 에이.